자, thanks to 덕분에 이거 애호와 내일 시험 봐. 리의 노력 덕분에. 예? 리가 뭐 했어? 재산도 다 기부해서 하버드대에 그 뭐야 기부도 하고 그 다음에 도서관도 세우는데 도왔고, 예? 그 다음에 학생들 훈련시키게 했고 그 박람회 찾아가고 주지사 막 이런 거 했잖아. 그 다음에 이거 나온다. 내용 크게 내신다. 배열할 때 흐름 놓치면 안 돼. 본문 일, 이 합쳐서 내니까. 예? 앞에가 뭐가 나야 돼? 하버드대 돈 그거 한 거랑 주지사 만난 이런 노력이 다 나온 다음에 노력 덕분에 이거다. 크게 보라고 크게. 배열은 본문 배열은 좌우간 크게 내셔. 어. 나눠서 안 내. 자, 니의 이런 덕분, 어, 네 노력 덕분에, 자, 봐봐. 법의학 학과가, 하버드대의 법의학 학과가 시작한다. 뭐 하게? 훈련하게. 미래의 법의관들을. 천구백사십 년. 우리는 일제시대, 일제 점령받고 있을 때 요거 하고 있었다. 자, begin은 둘 다 취한 거 알죠? 에? 어, to train도 되고 train도 된다 이 말이야. 하지만 해갖고 하지만 해가지고 에? 지금 법의관만 양성해서는 안 되지. 아까 말했잖아. 에? 수사관들이 가갖고 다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놨는데 청소하고 빨래 세탁기 돌렸다더라. 그, 에? 그 말이 되냐. 아유. 하지만 해가지고 이제 그 수사관들 훈련시킨 거 이야기하는 거야. 그녀가 알아차렸대. that 이하를 수사관들이 주의 안 해. 예? 지금도 일어나잖아. 예? 그 말도 안 되는 청소를 시키고. 자, 잠재적인 증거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 이 말. 그리고 종종 파기하잖아. 봐, 청소하고 빨래 돌리고 단서를 뭐 없이 그걸 깨닫지 못하고 심지어 지금까지도 이러고 있다 이 말. 예? 어. 이후야. 이게 이후야. 이거를 이분이 알아차렸어. 이후 그 결과 어쨌겠어. 아, 수사관도 훈련시켜야 되겠구나 했겠지. 그래서 이 다음이야. 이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라고. 얘가 이후고 이 다음에 결과다 이 말이야. 네가 생각했어. 생각하다 다음에 요 대시 생략된 거다. 목적절대. 수사관들도 또한 또한 배워야 한다 이 말이야. 의대생들만 법의학 공부한 게 아니라 예, 그래서 또한이라 한 거야. 앞에 의대생 훈련시킨 거 나왔으니까 또한. 예, 또한 이 사람도 배워야 한대. 예, 수사관들도. 예? How to 동원이죠. 하는 법. 엄마 하는 법. 목적어로 쓰인 거야. 이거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명사구야. 명사구. 명사라고. 어, 주목보로 쓰이는 거야. learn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어.
자, 범죄 현장을 관찰하는 법. 에? 어, 빨리 해야 되겠니? 세탁기 진짜 돌렸다. 아, 참말로. 의학적 관점에서, 의학적 관점에서 어쩐다. 범죄 현장을 관찰하는 법을 배워야지, 이 사람들. 예? 어. 자, to 위해서겠죠? 위해서 부사의 목적이고 so as to, in order to랑 같대. 중학교 때 한 거지. So as to, in order to랑 같다고. 그들을 효과적으로 교육시키기 위해서, 예? 잘 교육시키기 위해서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자, 이 사람이 뭘 고안했냐면 취미가 하필 또 그거야. 그, 그 뭐니 모형 만드는 거. 그 범죄 현장을 모형으로 이렇게 하는 거 막 그 나오잖아. 드라, 예, 어, 텔레비전에 보면. 자, 리가 고안해냈대. 자, 창의적인 도구를. 창의적인 도구 기반으로 해서요. 그녀의 취미야. 취미가. 봐봐. 취미도 회필 미니어처 만드는 거야. 세상 재밌게 살았지. 이분 재밌게 살지 않았냐? 예? 야, 우리 일제시대에 막 일제 저항하고 있을 때 유관순 누님 만세 삼창하고 있을 때 이분 봐봐, 인생을. 결혼하고 나서 오십 대 때부터, 예? 어, 봐봐. 음, 재밌잖아. 미니어처를 만드는 게 또 취미야, 취미가. 그래갖고 그녀가 만들었어. 매우 상세하고 정확한 미니어처 범죄 현장을 재현했다 이 말이야. 그거 보면 자기가 전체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놓친 것들을 발견할 수 있다고. 범죄 현장을 다른 시각으로 보니까. 예? 범죄 해결하는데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니어처 만들잖아. 예? 이제 컴퓨터로 만들겠지. 자, 그녀가 만들었대. 매우 상세하고 정확한 미니어처 범죄 현장을 뭘 기반으로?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예? 이분이 처음 한 거야. 어. 그리고 놓치지 않아. 그래서 놓치지 않아. 심지어 단연코야, 단연코. 여기 최상급 강조다. 이 번 최상급 강조. 해석은 단연코 이렇게 하면 돼. 단연코 가장 뭐뭐한. 단연코 가장 작은 세부 사항도 놓치지 않았다 이 말이야. 이렇게. 최상급 강조야, 얘들아. 어. 그 비교급 강조로 쓰인 거 대부분 최상급 강조예요. 네, 이렇게 가장 세부적인 사항 사항도 놓치지 않았다 이 말. 어. 뭐와 같아? 예를 들면 램프네. 작은 램프 또는 자, 병에 있던 라벨지 막 이런 것도 안 놓쳤다 이 말이야. 자, 그녀가 또 만들었어. 약 스무 개의 미니어처 현장을 만들었다 이 말이야. Around, about에 약 대략.
언제? 사십 년하고 오십 년 사이에. 예, 어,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이 사이에 어, 스무 개 이런 걸 만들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건 내용 그 배열 순서대로 하버드대 돈, 그 다음에 주지사 박람회 이야기 나온 다음에 뭐 하는 거야? 노력 덕분에 여기도 이제 훈련, 의대생 훈련 시켰다 이야기 나오고, 하지만 해갖고 누구 수사관 교육시킨 거 나오는 거야. 수사관 교육시킨 다음에 그 내용 중에 뭐가 미니어처 헌, 예, 만드는 거. 미니어처가 그 수사관들 교육시키는데 쓰여. 그래서 그 이야기 하는 거야. 여기 보면 자, 봐봐. 사십오 년에 우리 해방됐을 때 그녀가 개최했어. 봐봐. 일주일간의 세미나. 세미나 개최했어. 어, 사용해서. 그녀의 미니어처 범죄 현장을 사용해서. 여기 나오죠? 교육시키는데 쓰는 거예요, 지금. Using 챙기고 어법은 using 챙기면 돼. While 동안에다 리딩 챙기고. 자, 이 리딩이 시험에 나오죠? 자, 봐봐. 이거 접속사야. While이 접속사니까 완문이어야 되는데 분사만 있으니까 뭐가 생략됩니다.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라 했어. 이거 어법에 여기에 밑줄 그어서 잘 나온다 했어. 자, 주석 표시 일 번 해가지고 밑으로 빼시면 돼요. 이거. 이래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하는 건 거야. 자, 부사절이니까 생략하는 거야. 이게 시간, 이유, 양보의 부사절. 시간, while 나와 있잖아. 이유, because 말고도 많이 있잖아. 양보도 예고 말고 많이 있잖아. 이건 부사절이야. 부사니까, 부사절이니까 부사 하나랑 똑같잖아, 얘들아. 주절이 뒤에 연결되는 거야. 에? 주절이 연결돼. 이런 부사절 나오고 쉼표하고 주절, 주어 동사가 여기 시작한다고. 주어 동사가 이렇게. 문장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봐봐. 여기 주어랑 여기 부사절 주어가 같으면 생략하겠지. 예? 분사구문 만든 거랑 똑같아. 그리고 비동사 없어도, 비동사를 없애도 비동사랑 연결되는 이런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 이거 있으니까 굳이 이거 안 써도 된단 말이야. 예? 어, 해석이 된다고. 근데 시험 문제는 봐봐. be 플러스 아이엔지인지 be 플러스 피피인지 요건네, 요거. 예? 현분인지 과분인지. 그러면 쉬워. 주어가 하고 있으면 현분. 여기 뒤에 주어 갖다 해야 돼. 뒤에 주어 같았으니까 생략했을 거 아니야. 문제 풀이할 때는 주절에 주어 갖다가 얘가 하고 있는지 당하고 있는지 보는 거라고. 문제 풀이 요런 그렇게 하면 돼. 예? 해석은 뭐 어렵지 않고. 여기에 이런 것들 있고 이거 있으면 어쩐다. 주절 주어 갖다가 얘가 하고 있는지 당한지 보면 된다 이 말. 야, 이거 이게 맨날 나와. 에? 현분 가분 문제로. 이렇게 풀고 요거 구조는 이해했지? 구조는? 여기서 봐봐 얘들아. 여기 접속사 생략하면 분사구문 돼버리잖아. 주어 생략돼 있고. 예? 어.
그래서 분사구문 부사구라 그래. 접속사가 생략됐으니까. 어. 위에 가서 자, 봐봐. 주어가 뭐예요? 수사관이야. 예? 어, 수사관들이겠지. 수사관 were reading이었겠죠. 수사관들이 뒤에 목적어까지 있네. 사건 파일을 읽으면서야. 사건 파일, 케이스 사건이다. 아까 cold case 미드 이름이 cold case잖아. 왜 cold case야? 얼어 있어. 해결됐다 안 됐다? 미해결 사건을 cold case라 한 거야. 어, 그 미해결 사건들 그거 해결하는 거야. 어, 재밌어 그래갖고. 봤냐? 처음 들어보냐? 완전 유명한 <laughs> 드라마다. 자, 이 사건 파일을 읽으면서 봐봐. 수사관들이 연구했대, 공부했대. 세부 사항들. 미니어처 현장의 세부 사항들을 공부한 거야, 이제. 그 수사 지식을 넣는 거지. 예? 법의학적인 지식을. 그리고 찾아, 찾아. 문장 끝났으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으로 끝났잖아. 이거 분사구문으로 연결된 거야. 어. 찾아, 단서를 찾아, 단서를. 사건 현장 미니어처로 만들어 놓고, 자, 이 사람들한테 이 그 법의학적인 관점에서 사건 현장을 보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야, 지금. 예? 단서를 찾게. 뭐 하려고? 결정하려고. 뭘 결정해? 인지 아닌지겠죠? determine 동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인지 아닌지 whether의 의미야. 이거 챙기고. 자, 그 현장이 자, 그냥 사고인지 아니면 폭, 폭력 범죄로부터 나온 건지. 그, 그 수의대생, 그 전북대 수의대생 그 사건이 봐봐. 단순 가출인지 가출로 보고 그렇게 한 거야. 어, 범죄 사건인지 단순 가출이겠니? 수의대 다니려고 왔는데 <laughs> 생각을 해봐라. 이대 버리고 수의대 하려고 하는데 가출을 그 할 동기가 있냐 없냐 지금? 전혀 없잖아. 말도 안 되지. 이걸 추리하는 거야. 이게 중요하잖아 지금. if 인지 아닌지. 그 장면이 사건인지 폭력 범죄로부터 일어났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단서를 찾는 거야. 어, 이제 혹시 주위에 자기 뭐 돌아가신 분이 있다 그러면 경찰에 가. 그 신고하잖아. 누가 돌아가시면 신고를 한단 말이야. 그럼 소방서에 먼저 그 일일구에 신고를 할 거 아니야. 그럼 일일구랑 더불어서 형사가 와 얘들아. 예, 진짜 나 선생님이 경험했으니까 형사가 와갖고 주위에 탐문을 해.
그 주변 사람들 물어봐. 자, 어젯밤에 무슨 일 있었냐? 싸우는 소리가 났냐 안 났냐? 만약에 싸우는 소리가 났고 가족 간에 사이가 안 좋다 그러면 그 뭘로 봐야 돼? 이거 결정하려고 온 거야. 범죄 사건인지 현장. 예? 그러잖아. 요즘 많잖아. 그런 사건이. 어, 그렇게 온다. 진짜다요. 하고 의사, 그리고 의사 소견까지 들어가야 돼. 경찰 소견은. 범죄 사건이 아니라. 어, 진짜다. 어. 야, 그, 그, 근데 수의대생은 진짜 안타깝지. 예, 이런 시스템이 지금 돼 있는데. 자, 이거를 결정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범죄로 볼지, 그냥 일어난 그냥, 이게 사고 사고나 그냥 이걸로 볼지, 아니면 범죄인지, 이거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예. 이런 걸 하려면 단서를 찾아야지. 이 사람들이 이런 지식이 있어야지. 예? 어, 탐문한다 막 그래갖고. 예? 그래서 그들이 배웠대. 아는 거야. 예? 작은 세부사항을 알아차려. 예? 알아차리고, 그리고 관찰해. 현장을. 뭐 없이. 증거 파괴 안 해야지. 증거 파괴 안 해야지. 아까처럼 어, 세탁기 돌려. <laughs> 세탁기 돌려. 분명히 뭐 사고를 거기서 당해서 죽었으면 뭐 흔적이 남았을 건데 청소하고, 예? 세탁기 돌렸으니 다 증거인멸. 어, 경찰관 입회하에 그거 다 한 거다. 어. 자, 그래서 봐봐. 훈련 과정. 리의 이런 훈련 과정이 성공적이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사고산지 범죄로 일한 이런 사건인지 결정하는 게. 봐봐. 초동 수사가 미비했다면 이거 결정을 잘못한 거야. 잘못하고 그냥 이렇게 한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미제 사건 되기가 쉽다고. 증거를 다 인멸해본디. 자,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제 봐봐. 연례 세미나야. 이제 성공했다 먼저 나와야 돼. 일주일간 처음으로 세미나 개최했잖아. 그 세미나가 완전 성공적인 거야. 성공했다 먼저야. 그 다음에 이제 사십구 년에 시간 순서대로 일단 이게 아까 사십 년이었잖아. 미니어처 이거 있는 게 사십오 년이었잖아. 시간 순서야. 이 첫 세미나가 성공해갖고 사십구 년에는 봐봐. 연례 세미나가 봐봐 개최됐어. 참여됐다 이 말이야. Was being, was 과거, being 진행, 피피 수동이야. 수사관에 의해서. 근데 이 수사관들이 not only but also로 연결돼 있어. Not only but also로. From 전치사구를 not only A but also B. From 전치사구를.
봐봐. From 전치사고 봐봐. 미국뿐만 아니라 얼마나 성공해서 그러니까 성공한 다음에 성공의 증거로 이거 이야기하는 거야. 에? 얘 다음에 얘라고. 에? 요, 요거 나와 있죠. 자, 봐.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까지 왔어. 지금 우리나라 수사관들도 미국 연수받으러 가. 이거. 이거 법의학 연수받으러. 에? 누구랑 함께? 봐봐. 수사관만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성공적이어서 성공적인 거를 이야기하는 거야. 특수요원 있잖아. CIA 요원들. CIA 요원, 특수요원. 에? 여기 수사관은 에프비아이 수사관이고. 에? 어. 그다음에 군, 군, 군 요원들까지 다 왔다 이 말이야. 스태프니까. 에? 어. 이거 됐어? 외우면 요거 외우고. 이거 어법 잘 챙겨. 어법 내가 해놨다. 이거는 어, 어법하고 내용 순서대로 돼 있어. 순서대로. 예. 그다음에.